모르는 계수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을 때 그래프를 가지고 부호 결정하는 거거든. 이렇게 돼 있다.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. B는 양수인 거 맞지? 어차피 양수니까. 그런데 오른쪽 끝이 올라갔잖아. 그럼 마이너스 A가 양수라는 거야. 근데 우리가 찾아달라는 건 A를 찾아달라 했거든. 음수를 없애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. 그래서 A는 음수, B는 양수가 이 그래프가 나타나는 모습이다. 이거지. 마이너스인데 음수 음수에 양수가 될 거잖아. 그지? 그렇게 봐도 된다 이게. 그 다음 음. 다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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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상관없지. B는 양수, 마이너스 A가 음수가 되니까 그게 음수입니다. 그럼 A의 정체는 A의 정체는 부호 반대로 돼가지고 A는 양수다. 그지? 즉 마이너스 A가 내려가려고 하면 A가 양수가 되면 음수가 되니까 내려간다 이 말이지. 그렇나? 그렇다. 별거 아니지? 별거 아니다. 알고 보면 별거 아니다. 자, 그 다음 이거 오이고 B가 음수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A가 양수지? 근데 A를 구해달라 할 거거든. A는 음수가 된다. 뭐 여기까지 하면 이거 뭐 될 것 같아. A 가자자.